부천 치어리딩 협회 회장님이시고 어, 치어리딩을 전국으로 확산하는데 큰 기여를 하고 계시는 박재호 회장님 모시고 어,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여기 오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네, 오늘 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글로벌 대한국인과 같이 함께 한다는 거에 너무 자부심을 느끼고 어, 해외에 있는 분들과 어, 국내에 있는 분들 이것을 하나 해가 아니 하나됨을 만들어서 새로운 대한민국이 건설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대한 최적화돼 있는 후보님이 이재명 후보님이라고 강하게 믿고 있으며 꼭 그렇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치어리딩 홍보 조금만 해주시죠.
치어리딩은 남녀노소 전 국민이 좋아하는 스포츠이며 어, 퍼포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나, 너, 우리 모두를 힘을 줄 수 있고 응원을 해줄 수 있는 Cheer Up Korea, Cheer Up Global, Cheer Up 대한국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